안녕하십니까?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황학동의 신축 투룸 오피스텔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서울의 중심지 편리한 교통, 물맑은 청계천이 바로 앞에 펼쳐지는 곳입니다. 일 호선 동묘역이 있고요. 실사용 면적은 열여섯 평의 넓은 투룸입니다. 일 호선 동묘역, 이 호선 신설동역, 육 호선 신당역이 있습니다. 매매가 삼억 칠천이백만 원이고요. 전세 활용 시 팔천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. 일 호선, 이 호선, 육 호선이 트리플 역세권이 되겠는데요. 서울 중심 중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죠. 물맑은 청계천이 바로 앞에 펼쳐지는 곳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지상 십 층까지 건축이 되어 있고요. 방둘, 거실, 욕실, 발코니, 엘리베이터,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 등 모두 풀 옵션으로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. 방 두 개 중 하나는 미닫이 문을 어, 활용하여 어, 활용 가치를 더욱 높이게 건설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내부가 잘 되어 있죠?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